감자 좀 구워봐라.
어?
어?
에쿠자 나왔어.
어?
뭐야? 에쿠자 나왔어.
난데?
난가? 나도 익스트림 옆인데?
나.
레쿠저도.
오, 쳤다! <laughs>
뭐야?
알잖아 이제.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대,
와,
알잖아, 오케이.
야, 대본이야, 대본.
와, 이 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뭘 대본이야, 이씨.
<laughs>
야, 정말
야!
와, 너무 대단해.
놀라운걸?
자, 오늘 티비 영상은 마인크래프트 협동 포켓몬 생존기를 가져와 봤고요. 오늘도 역시 다 같이 할 예정입니다. Hi.
하이!
Hi.
Hello.
자, 좋아요가 천오백 개를 달성해서요, 이제 마스터볼을 뽑을 수가 있어요. 바로 달라고 하는 거 봐. 일반 포켓몬
뭐지?
일반 포켓몬 획득.
획득권,
또 이게 일반 포켓몬 획득.
이상한 사탕 삼십 개,
빨리 다음 다음. 어.
일반 포켓몬 획득.
일반 포켓몬 획득권,
저도.
내가 일 번, 이상한 사람 마서란 게.
마스터볼 한 개,
오.
이상한 사탕, 일반 포켓몬 획득권.
일반 포켓몬
또 뭐야?
뭐냐, 이거?
뭐 하자는 거야?
일반 포켓몬이 몇 마리야? 나는 원하는 도구 선택권.
아, 마스터볼.
아, 마스터볼 하나.
오, 그래도 운 좋은 사람들만 마스터볼 뜨는 거 실화인가?
마스터볼이 몇 개야 이게.
아, 어.
이번 컨텐츠 왜 이렇게 풍족해.
네.
그 다음에 오늘은 약간 발전을 위해 미션이 없습니다. 맨날 미션에 끌려다녀가지고 엔더 드래곤 잡을 준비를 하나도 안 했더라고. 그렇기 때문에 넘어가고요.
와.
이번엔 좋아요 천팔백 개 도전하면서 시작해보자고요. 아, 참 오늘 제가 사용할 수 있는 도구는 곡괭이입니다.
나도 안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오늘 밤부터 몬스터가 나오기 때문에
땡.
홀리.
그 칼 담당 계신가요?
네.
그 엔더맨을 위주로 잡는 걸 노력해 봅시다.
엔더진주 상자 열여덟 개 있습니다.
왜? 왜?
제가 다 구해놨습니다.
없는데?
어, 사라졌다. 두둥.
누구냐?
너, 이거 봐라.
야, 누구냐? 뒤지고 싶냐? 야, 뒤지고 싶냐?
두둥 탁?
<laughs> 없는데?
야, 내가 녹화 전에 얼마나 열심히 하는데 야, 뒤지고 싶냐? 야, 비디오 너냐?
뭘 봐.
또 너냐? 또 너야?
뭘 보냐고.
아, 왜 이렇게 많아.
또 너냐고.
뭘
야,
아이고,
나야.
흰둥머리 버린다.
또 너야?
협동 컨텐츠에서도 이러고 있으면 아주 <laughs>
갱갱. 나 아님.
나도 아님.
나도 아닌데?
미션 남는 거 있나?
내가 열심히 구해볼게.
난,
근데 얘들아, 풀타입 다같이 한 마리씩 잡았니?
아니요.
어.
난 잡았어요.
우리 저거 언제 깨니?
어.
아, 나 사봤어, 나 사봤어. 나 우추동.
나는 얀 앞에 잡았어.
야, 우리 칼 어딨어? 우리 칼 어딨어?
왜요?
팔?
아, 지금
팔 집안에
칼 네 번째 있잖아.
이것 좀 도와주면 안 돼?
있음.
어, 어쩌라고요?
어? 드레 런치가 나와버렸네?
야, 우리 칼 일 안 해.
문 닫아.
재민님은 제가 구해드릴게요. 라니님도 구해드리고 이몽님, 둘기님 제가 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왜 나만 안 구해줘?
오케이, 좋아요, 일단.
나만 아니면 돼.
누구세요?
나만 있으면 돼, 거기에.
나도 오늘 파업할 거야.
지현이 뭔데요?
나 삽이야.
엎어도 되겠다.
파업해도 되겠다, 야.
에이, 삽은 뭐.
엎어도 되겠다.
어, 쟨 무시하고.
아야.
나만 안 잡았나, 풀타임?
네.
예.
둘도 안 잡았을걸? 너 잡았냐?
다 잡았음.
솔기 잡았어.
아, 왜 이렇게 내 말이 기울이지 못하는 거야?
음.
너니까.
어딨어?
어머, 너니까래.
와, 설렜다.
불기니까.
어머.
그 뭐냐, 이몽님 가능 포켓몬 잡으신댔죠?
대와.
저는 어때요 그럼?
예?
넌 포켓몬이 아니잖아, 꺼져.
음.
<laughs>
이거 맞아요?
어, 야, 이모가 가능 포켓몬 여기 있다.
우리 그런 사이야?
뭔데요?
비조도.
그게 언제부터 가능이었죠?
맞네.
저도 이쁘잖아.
아니야, 근데 저 정도면 가능축이긴 해.
아 진짜? 어 그, 아 그래
가능축이긴 해요.
약간, 어, 이묵의 취향이
이무가. 아이 취향, 아이 취향은 존중해줘야지.
어이,
있는 거니까.
어어.
어, 이, 이미 이어롭 잡아놨다고.
해줄 수 있지.
아이 취향을 존중해줘야지. 어.
맞아, 맞아. 취향인 걸 누굴 탓해.
아 이무기 어 멤버를 잘못 뽑았나?
저는 오픈 마인드입니다. 감자 좀 구워봐라.
어?
어?
혼자 나왔어, 뭐야?
어?
에고 나왔어.
난데?
난가? 나도 익스트림 옆인데?
나
레쿠저다.
우리 마스터볼 있잖아.
나야.
잠시만 어디야, 재민님?
마스터 있잖아, 우리.
나 이, 이 킬 플러스인데 딱? 마이너스 구백!
이킬 나타나면
또 재민.
마이너스 구백에 삼백칠십.
에이, 날라갔겠다.
여기서 금방 날아가.
아, 그럼 나 아니야, 재민입니다.
빨리 찾아야 돼.
아, 또 재민입니다.
또 재민님이야, 설마?
이쯤인데?
또 재민입니다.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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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 빨리. 알잖아.
오! 찾았다! <laughs>
뭐야?
알잖아 이제.
아, 맞다, 맞다.
알잖아.
와, 와, 이 대체 어떻게
아, 대본이야, 대본.
뭘 대본이야 이씨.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laughs>
야, 정말
야!
와, 너무 대단해.
놀라운걸? 아니, 재민이 봐도 이건 주작이잖아!
그냥.
<laughs>
<laughs>
맞아, 아니야, 지금 그란돈이 또, 케르디오가 또, 뭐, 울트라비스트 뭐 다 떠, 지금 주위에서.
오케이, 마스터볼 넣.
바로 마스터볼 던져. 이거 플라이로 튕기기 전에 던져놓으면요 잡혀요. 다 던졌죠? 이러면요 마스터볼 사라졌죠?
마스터볼 사라지죠? 사라지죠?
레쿠자는 피씨에 보내줬죠. 이거지. 오! <laughs>
에휴, 항상 뭐 또, 똑같이 그런 주작인데.
이거 이거 피씨 피씨는 공유 안 되나?
아니야, 이거 이거는 나눠줄게.
시공연대.
모다피 잡았습니다.
어 그럼 다 잡았다.
네.
미션도 다 깼네 그러면.
그래 뽑으러 가자.
넘어가요. 자
난 녹화
아, 버리는 거 계속 먹고 있네.
그러면 레쿠자.
난 녹화 중이야.
아 잠 우리 그 일반 보상 하나씩 다 뽑을 수 있지? 공유 미션 깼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맞네.
뽑아.
뽑아. 에라이.
저도.
나도구.
진화도구.
나도구 진화도구.
나도
네.
난 난 세 개 뽑는다.
네.
어?
야, 야 어디 갔어? <laughs> 누구야?
아, 어디 갔어?
보지도 못했어.
안 들어왔어. 그니까 누가 가져왔어? 우린 아니야 일단.
나 아님.
맞아.
우리 수
어디로, 어디 못 뽑으면 돼.
나 쳐다보지 마.
없어.
<laughs>
어.
이, 이거 뽑아?
아, 꽝. <laughs> 오케이 다시 뽑는다. 잠시만 소미님 혹시 막 원피스 만들어 놓고 막 클릭 연타하고 있는 거 아니죠?
원피스 집안에 있지 않을까?
약간 소미님이 그 엔더진주를 가져갔다고 난 생각을 하고 있어.
오케이 퀵볼 다섯 개.
저긴,
아 하나 둘 퀵볼 다섯 개 꺼낼 사람 꺼내시고요.
네.
마지막 셋. 진화도구
많이 떴네.
마스터볼 이동 하나도 안 나오냐? 뭐야 그 와중에 이무기 이로치 뭐야?
저 딱충이요.
하필 떠도 걔가
앞에 떠도 얘더라고.
어, 어 딱충이 이로치 무슨 색이냐?
왜 녹색이에요?
아 맞네.
딱충이 가능.
약간 녹차, 녹차색이에요, 이 자식.
박충이가 가능이라고?
녹차.
따추기가 가능해?
어
가능,
아니, 그냥 이로치를 잡았다니까.
딱충이 가능이라고?
뭔 소리예요?
와.
가능이라고?
아 그러니까 잡은 거잖아. 이무기 취향이 벌레 취향이었다.
저는 이거 썸네일에 쓸 생각인 것 같은데 조용히 하세요.
야.
불타입 포켓몬 다같이 잡기?
불타입 사막에 가면 많겠네.
사바나에 가디 있고 그냥 지옥만 가도 깰 것 같은데? 그 전에?
아 그러네.
그러게요.
지옥에 불타입 많구나 생각해보니까.
맛있어.
어 여기서 육백 족 포켓몬
깨달아.
리필 한 번 더.
잡아가야겠다. 여기서 저는 에버라스 한번 노려봅시다.
개판이다, 진짜.
에버라스다. 오케이 육백 족 개도 해주고요.
아, 근데 이거 피도 공유되면 재밌겠다.
해줘?
뭐 우리 한순간에 죽을걸?
어?
라니님 해줘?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 오케이.
<laughs>
피 공유되는 거 저 이미 있거든요.
멜로에트 나왔다.
아, 근데
그러면
이건 나 아니야. 이건 나 아니야.
또, 또 아줌이냐?
멜로에서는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또 아줌이냐?
나 아니야. 나 없어.
또 아줌, 또 아줌,
그냥 주변에
주작이잖아.
또 아줌이냐?
조용히 해.
없다고 미친놈들아. 좌표가 마이너스 팔백팔십에 제트 사백.
나, 나, 나.
아니야.
봐봐, 나, 아니, 나 아니라니까.
당연히 아니겠지.
그렇지, 이제 의심을 피하려고.
이런, 이런, 이런 쓰레기 포켓몬이 재민님 주위에 뜰 리가 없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의심을 피하려고 한다니까.
아, 또 그렇게 받아들이는 거야? 어, 모노까지 노려봐?
좀 오래 걸릴걸요, 운 안 좋으면. 하지만 아침이잖아.
안 보여.
이제 또 여덟 시 딱 돼가지고 나온다니까.
야!
그래서
네.
무슨 전설이냐고 모노두가.
주작이잖아. 어?
어?
야, 뭐해?
나 안 죽었는데 왜 이렇게 됐지?
어!
우리 아이템 다 사가서.
아,
뭐야, 내 템
빨리,
아니야, 여기 있어, 여기.
돌려줘요.
빨리 템 주우러 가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어.
오케이, 오케이.
어? 님들.
왜?
응?
왜?
들기야? 너 왜 나갔니? 플라이로 튕겼니?
네.
그리고 너가 혹시 상공 높은 데 노, 날고 있니?
아, 이전했어?
저 리자몽으로 그 에너지 충전 중이었어요. 하늘에서.
그 누가 빨리 집 근처에서 낙사하면 난 참 좋을 거라 생각해.
나, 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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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왜 레벨 떨어져, 근데?
나
아, 호, 호,
죽어볼게.
빨리 누가 실수로 좀 떨어지면 좋겠어.
호퍼, 호퍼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호퍼
어, 어, 어,
어!
있어요, 우리.
어, 어, 어,
어!
떨어졌어.
어, 어,
어, 야, 이거 맞냐?
뒤지고 싶.
어, 어. 너, 너가 떨어질 줄 몰랐는데.
들기야, 너 위치는 아니?
나 어디서 죽었지? 아, 알죠.
알, 알지?
알 수 있는 거 맞지?
아, 기다려봐. 내가 책임지고 가져올게. 기다려봐.
어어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책임진다
그럼 못,
어
말했어?
못 가지고 오면 너도 어, 여기 못 있을지도 몰라.
어어어어 어, 어, 잠시만, 여덟 시네.
아, 우리 또 곡이 나왔죠.
조용히 해!
전투라고.
네?
레볼루션 하트에서
<laughs> 뭐?
아,
오버하지 마 여기서.
전투 한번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저희도.
방송부터 해 임마.
그래서 그 엔더진주 열여덟 개 어떤 사람이 가져갔죠?
저요.
저희 그럴 줄 알았어요. 빨리 내놓으세요. 뒤지기 싫으면.
안전하게 보관하고 있어요. 안전하게. 어?
뒤지기 싫으면 빨리 내놓으세요.
안전하게 그 블레이즈 가루랑 같이 보관하고 있어요.
내가 봤을 땐 언니한테 좀 뭐가
걱정하지 마세요.
일단 진짜로 약간 저 사람이 제일
있어. 원피스 있다니까, 진짜로.
그러면 소미님 엔더 눈으로 바꾼 다음에 주세요. 제가 엔더 유적 찾아올게요. 그럼 곡괭이니까.
네. 엔더의 눈으로 일단 지금 당장 바꿀까요, 그러면?
예예예예. 예, 예. 근데 우리 템 진짜 언제 복구됨? 둘기야.
그러게.
여기, 여기 아래 상자 깨주세요.
아니 도끼가요
기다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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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이제 사라졌어요. 도끼로. 거 거 거 둘시
뭐 없으면 없는 거고 있으면 있는 거야.
예.
템 복구는 잘 돼가나?
아, 지금 녹화본 돌려보고 있습니다. 이래서 녹화를 해야 돼.
<laughs>
두기야, 몇 분 안 남았다.
어 진짜 오, 오 분 지나면 사라져.
아, 기다려봐.
내가 땐 아니야.
나 내가 준 곳.
찾았어?
찾으면 뭐해. 일단 저 주워야지 제일 중요한.
템 있어?
주워야 돼.
와, 아씨. 오! 있어.
오.
와, 좋았네.
안녕하세요.
아니,
어 여기다 여기다.
보이죠?
운영자님.
얘가 또 삽이거든요.
응?
아, 삽.
어 찾았다.
오, 도착.
찾자.
그렇죠.
여기도 없는 건가?
여기 계단인가요?
왜 이렇게 취소를?
어 맞네? 야 디아나 맞짱 까자.
네? 왜요?
다음에 아 바로 옆이다. 어 찾았다.
어, 보여요?
<laughs> 여기 숨어 있었기만 길에.
오!
여기 있었구만 길에.
오! 재민님.
왜?
저 엔더 눈 하나가 부족해요.
하나, 둘, 셋, 넷,
뭐 필요해, 뭐 필요해.
걱정 마. 내가 만들 수 있게 금방 해줄게.
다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저 리필, 저 리필이요.
블레이즈 가루 없고. 오케이.
됐다. 왔네요.
<laughs>
뾰로롱. 이거 봐.
오케이, 완성.
완성. 자, 집에 집에 계신 분 계시나요?
늦어. 에?
있죠.
집에요?
네.
네, 다 있어요, 집에.
한 명만 자살해봐. <laughs> 나 죽가게.
미니케이시 없어?
죽여주마.
아, 왜 그래?
또 잡으셨나요?
어, 그러면 이러면 되잖아. 내가 죽어.
아.
살짝만 몸 바꿨다가 빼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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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 지한님이 템 먹는 거야?
이제 이제 파트 투. 이제 디안이 템을 먹고 어, 너 텔레포트 타서 집으로 와.
오, 이거 먹고 이제 이걸 내가 들고.
<laughs> 어, 꼼수만 들어간다.
오!
<laughs>
나 다 사라진 건가?
이제 왜, 왜 돌아오.
그 와중에 빌클틴이다. 쟤도 불꽃 타입이야. 잡아. <laughs>
어, 야, 킥볼
아, 맞네.
맞네.
사라졌다.
좌표, 좌표.
절대 잡아, 절대 잡아, 절대 잡아.
좌표 이백삼십구에 오십팔. 집 앞인데?
어?
여긴데?
삼십구에 Z 몇이야?
여기, 여기 어딘가네? 집 안에서 완됐니? <laughs> 마토볼 하나 꺼내면 돼 이거.
맞네.
마토볼 하나 꺼내서. 마토볼 개 많아?
우와. 삐끄띠님.
네, 있습니다.
걸었어.
그럼 마토볼 던지세요.
오케이.
아깝다, 쓰려고 했니.
마기라스 진화했으니까 마토볼로 이동 떴고요. 아싸. 그럼 여기서 원하는 도구 선택 곳에서 원시그란돈까지만 만들고 끝냅시다.
나이스.
마토볼이 왜, 아니 왜 마토볼이 복사가 되냐고.
오.
<laughs> 아니 분명 아까 썼잖아.
어, 원하는 도구 상자 있을걸요?
있어?
어, 있어요. 원하는 도구 하나.
두
나 하나만 쓰면 안 되냐?
어, 많아.
개 있을걸요?
마토볼 줄 테니까.
하나 있네.
뭐, 제가 특별히, 뭐, 허락해 드릴게요.
있어요, 하나 있어요.
야호! 그러면 좋은 구슬 꺼낸 다음에 원시그란돈 컨텐츠에서 야생생존기에서 꺼내는 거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
그때 봤을걸요?
그거 처음
그란돈은 잡았어도?
그, 그 리포생에서 한번 했을걸요?
있었나?
리포생에선 했었는데 리포생도 한지 꽤 오래됐잖아.
맞죠?
그 이후로 한 번도 본 적 없어요.
그러니까
그 불타입 안 잡은 사람.
오.
저 원시그란돈 얻었음.
개인이 근데 잘한다.
불타입임.
오, 나이스.
아, 맞네.
그란돈이 날아다니는데,
오.
<laughs> 점프력 뭐야 이거?
맞아, 이거?
헛? 헛? <laughs> 정글 위를 뛰어다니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야.
안녕.
안녕.
바이바이. 안녕.